2024년 관세사 41회 회계학 과목은 41번부터 80번까지 40문제가 출제되었는데 41번부터 70번까지 30문제는 재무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71번부터 80번까지 10문제는 원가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원가회계 분야에서는 10문제가 출제되었는데 이 중에서 4문제는 원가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나머지 6문제는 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문제의 난이도는 기본적 수준으로 이 문제를 통하여 매년 반복적으로 출제되는 출제 분야를 파악하고 출제 분야의 핵심 개념을 정리하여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해서 숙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클릭하면 연도별 기출문제 재생 목록이 링크되어 있으니 활용하기 바랍니다.